힐김치님 초콜릿 일곱 개 감사하고, 자, 여러분 초대바스키즈 호날두 칠십삼으로 인생 강화 역전을 노린다. 육십팔억입니다. 붙으면 칠십삼은 솔직히 진짜 붙기 힘들거든요. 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빅윈 면상 버프도 솔직히 통하기 힘들 것 같은데 이거는 붙으면 레전드인데 솔직히 이거는 솔직히 일단 마음을 비우고 가보겠습니다. 하나! 이걸로 십오 포그바 금카? 십오 베일 금카 떴는데 이 면상 버프로. 근데 그건 칠호였거든요 둘 다. 하지만 이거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나 요즘 강화 너무 잘한다. 우리 스나리 형님 또 백호개 버프 왈, 왈, 아이 좋아, 껴! 아, 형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버프 감사드리고요. 예. 빅윈 면상 버프면 여러분 다 붙나봐. 미쳤다. 이거 제대로인데? 칠십삼은 친구야 진짜 영인아 대박 난 거다, 그지? 영인아 이 정도면 한 개 정도로 팬가입도 괜찮지 않냐 영인아? 영인아 이 면상 버프 나밖에 못 씁니다. 예, 여러분들한테 사진 안 공유할 거거든요. 빅윈의 일 카, 이 카, 삼 카 버프 지렸고 노재물 칠십삼으로 성공 축하드립니다. 이거 스샷 올려주라. 방송국에 포토타임 오랜만에 하자. 포토타임 오졌고 축하드립니다. 귀송 아닌지 십오 날두는 없어서 못산다. 금카 쓰고 싶어 하시는 분들 너무 많은데. 이야, 요즘 강화 물이 올랐구나 그냥 아주. 그래 김치야, 이거 소개 영상 이쁘게 한번 만들어봐. 깔끔하게 직관적으로. 어, 제대로 레전드지 칠십삼. 어, 축하드립니다. 저는 스쿼드 장인을 넘어서 이제는 인생 강화 장인. 예. 아, 이 부금과 빅윈의 면상 버프라면 여러분 괜찮네요. 축하드립니다.